잘 왔어. 뭘 도와줄까? 수고 많았어. 도심지의 적들은 이걸로 어느 정도 제압이 됐어. 이제 유니온 타워로 갈 수 있을 것 같아. 너희를 도와줄게. 나도 클로저니까. 그건 그렇고 나도 이야기는 들었어. 하, 유니온은 왜 이렇게 나쁜 짓을 많이 하는 걸까? 우리는 유니온한테 나쁜 짓을 안 했는데. 우리가 그렇게 무서운 걸까?
그런 모양이에요. 우리는 그저 사람들을 지키고 싶을 뿐인데.
그래. 지키는 게 우리의 일이야. 설령 그게 악인이라고 해도, 나쁜 조직이라고 해도 말이지. 그러니까 나는 계속 유니온을 지키기 위해 싸울 거야. 너도 그래 줄 거야?
물론이죠. 그럼 이제 어디로 출동하면 될까요?
이제 유니온 타워의 진입로를 장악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하지만 정면 돌파는 어려울 것 같아. 타워 입구에 워낙 적이 많아서. 거꾸로 타워의 옥상을 이용해 타워 내부로 진입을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. 그쪽은 상대적으로 경계가 덜한 것 같으니까. 일단은 나가서 진입로 근처를 정찰해줬으면 해. 나도 계속해서 정찰을 해볼 테니까. 행운을 빌게. 클로저의 미래가 곧 결정될 거야.